야, 어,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리.
오늘은 꼬마 캐리가 캐빈을 위해서 특별한 게임을 준비했대요. 꼬마 캐리, 무슨 놀인데?
바로바로 촉감놀이야.
우와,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
응!
게임하러 출발!
출발! 자, 게임 방법을 설명해줄게. 검은색 상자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을 맞추는 게임이야. 그런데 못 맞힐 때는 뿅망치 벌칙이 있지롱. <laughs> 자, 그럼 시작한다.
그래.
기다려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이 절대 보면 안 돼.
알겠어, 눈 감고 있을게.
자, <laughs> 나는 뭔지 알지롱. 여기에 손을 집어넣어서 이게 뭔지 만지작만지작 하다가 답을 말하면 돼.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주 쉬운 게임이지. 자, 그럼 너.
알겠어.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왜?
<laughs> 아니, 안 되지.
자, 그럼 다시 넣어봐. 쑥 집어넣어, 쑥 집어넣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맞아?
잘해봐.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뭐야?
그거 너무, 너무, 너무 세게 만지면 안 돼!
이거 얘기야? 잠깐만. 아, 이게 느낌이 되게 이상해. 이게 뭐야? 잠깐, 아닌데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은 아닌데 잠깐만 한번 만져볼게, 다시.
자, 정답을 외쳐주세요.
아니,
꺼내면 안 되지.
이게 뭐야? 아, 나 알겠어.
뭔데죠?
이거 뱀인형 아니야?
우와!
맞아?
딩동댕! 맞습니다. 네!
어?
<laughs> 바로 상품은 띵!
근데 상품이 뭐야?
엉엉 엉엉 물개박스야! <laughs> 엄청 즐겁지 않아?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갈게요.
뿅망치.
아, kevin 오빠가 너무 빨리 맞춰서 내가 또 안대를 준비했지. 지금부터는 안대 하고서는 맞추는 거야.
꼬마 캐리, 아무것도 안 보여.
응? 그렇지, 바로 그거야.
아, 너무 답답해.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까?
빨리 시작해봐.
들어갑니다. 여기가 구멍이에요. 거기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 조금만.
이거 뭐야? <laughs> 어?
자, 뭔지 아시겠어요?
잠깐만.
스물스물스물 미끄덩 미끄덩.
아, 근데 되게 미끄러워. 이거 뭐야?
그치, 엄청 미끄럽지? 자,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5초를 세겠습니다. 5, 4, 3, 2, 1, 땅!
이게 뭐지? 고무줄?
자, 정답은?
뭔데?
이제 내가 드디어 때린다. 틀리면 바로 뿅망치다. <laughs>
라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맞췄어? 맞췄어? 어? 와, 라면이다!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
캐리, 캐빈이 맞췄으니까 캐리가 평방칠한테 맞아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빠 진짜 얼마나 무서웠는데.
선물은 바로 물개발수였다고. 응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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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응.
아니야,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한 대는 때려야 될 것 같아. 한 대.
아니야.
뿅망치! <laughs>
아, 내가 준비한 건데 아쉽다.
나 어려운 문제를 준비해보라고.
그럼 다음 문제를 기대하라고. 이번 판은 조금 쉽게 했어.
아니야, 믿을 수 없어.
자, 그럼 오빠 손을 줘봐.
잠깐만.
자, 간다. 이번엔 바로 5초를 세겠어요.
이번엔 너무 불길하단 말이야.
5, 시작!
알겠어. 아, 이거 뭐야?
5, 4, 3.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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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뭐야?
만져야지 알 수 있죠. 쑥 넣어요. 5, 4, 3, 2, 1.
아, 이거 뭐지? 뭐, 이상해.
됐어, 됐어, 됐어. 정답 뭐야?
잠깐만, 잠깐만. 고무줄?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상 만져선 안 돼.
아, 근데 고무줄인데 약간 뾰족뾰족한 고무줄?
땡! 자, 다시 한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마지막입니다.
아. 아.
시작! 5, 4, 3, 2, 1.
어? 아, 잠깐만!
뭐예요?
늘어나는 고무줄, 고무줄 뭉쳐놓은 거.
고무줄 뭉쳐놓은 거 정답인가요?
맞아?
자, 아닙니다.
맞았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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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잠깐, 아우, 눈부셔.
자, 모든 건 갑작스러워야 재밌는 거죠.
봐도 돼?
봐도 돼요. 틀렸으니까요.
뭐지? 어?
철수쌤이!
아, 철수생이구나. 근데 이 느낌이 이게 약간 고무줄 이렇게 튕겨놓은 것 같아.
<laughs>
고무줄 같아.
틀렸어. 자, 그럼 대망의 마지막 문제 갑니다. <laughs> 이게 바로 내가 준비한 하이라이트지.
꼬마 캐리.
<laughs> 생각만 해도 웃긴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안 하면 안 돼? 아, 이번에 뭔가 되게 불길한 예감이 들어. 안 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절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뭔가 넣지도 않았는데.
자, 오빠 걱정하지 마.
응.
안 물어.
안 물어?
응.
그래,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은.
어, 잘 모르겠다. 아마 안 물 거야.
어? 아, 그런 게 어디 있어?
자, 그럼 시작한다. 5, 4, 3, 2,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이상해. 진짜 이상해. 이거 진짜 이상해. <clears throat>
힌트를 하나 줄게, 오빠. 아직 늦지 마, 봐봐.
어.
이거는 굉장히 내가 좋아해.
좋아해?
응, 응.
꼬마 캐리가 좋아하는 거면 너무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절대 무섭지 않아. 자, 이번에 다시 기회를 주겠어요. 손 이리 주세요. 구멍 여기에요. 시작! 5, 4, 3!
어? 아니, 뭐가 이렇게 손이 탁 쳤는데?
절대 물지 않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어?
오빠, 괜찮아?
어? 잠깐만.
자, 쑥 넣어봐.
뭐가.
손을 쑥 넣어봐.
한번 팍 만져볼까?
응, 한번 훅 넣어봐. 자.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진짜 물고기 나온 거야? 잠깐만.
자, 그럼 이제 정답을 발표할 시간입니다. 정답은?
아, 잠깐만. 다시 한번 만져보면 안 돼?
그래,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어. 왜냐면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
아!
<laughs>
뭐야, 이거? 아, 이상해. 이거. 뭐지?
자, 5, 4, 3, 2, 1. 정답은?
생선.
여기 만지지 마! <laughs> 여기
<laughs> 왜 이상한 거야? 뭔데?
가까이 대지 마!
<laughs>
손을 여기 갖고 오지 마!
<laughs> 뭔데?
자, 다시 한번 정답을 말할 기회를 주겠어요.
정답은 생선.
응! 생선! 바로 생선!
아!
땡이다. <laughs> 땡이야, 땡이야. 생선 아니야.
진짜 뭐? 어? 오징어?
네, 비슷합니다.
한 번만 더 만져볼까? 잠깐만. 이거 오징어인데? 오징어잖아. 아!
뭘까요?
나 낙지.
<laughs> 하지 마! <laughs>
아, 낙지.
바로 쭈꾸미야, 쭈꾸미!
우와. 아, 쭈꾸미야? 우와.
<laughs>
나 이거 처음 만져봐.
자, 그럼 두 개를 맞췄고 두 개를 못 맞췄습니다. <laughs> 재밌다! <laughs> 어?
캐리, 너 이거 좋아한다며.
아니요!
먹어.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촉감놀이를 해봤어요. 캐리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놀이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